몸무게가 많이 빠졌어. 팔다리도 빠졌고.
음.
그럼 그래도 계속 그럼 배 때문에 다이어트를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?
그렇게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환자분들 인바디를 잴 때도 체중을 봐, 봐서는 사실 다이어트가 중요하진 않아요. 이십 대, 삼십 대 젊은 친구들 이미 몸이 좀 탄탄하고 뱃살도 많지 않고 밸런스가 좋은 운동도 하고 이런 건강한 친구들은 그냥 빠지는 그 체중 자체가 의미가 있거든요.
네.
오 킬로그램 뺐어요 이러면 뱃살도 쏙 들어가고 체지방률도 많이 줄어들고 이러는데 사십 대, 오십 대 여성분들 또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서 나랑 같이 한 칠 킬로그램를 뺐어.
어. 어.
근데 팔다리만 좀 가늘어지고 아직까지는 복부 살이 많단 말이에요.
음.
그런 분들은 단기간에 칠 킬로그램 정도 뺐다고 해도 인바디를 재보면 피하지방이랑 내장지방 수치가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이런 수치들이 정상으로 아직 안 갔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. 오히려 근데 반대로 다이어트가 좀 잘 되고 복부 타겟으로 우리가 좀 많은 걸 해서 뱃살 관리가 좀 잘 되면 전체적인 체중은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내장지방 수치나 피하지방 수치가 훨씬 좋아져. 그러면 배가 조금 더 얄쌍해지고 배도 가벼워지고 이제 이런 다이어트가 더 맞다고 저는 보는 거죠.